안녕하세요. 수현농장입니다. 오, 지금 포도 송이가 엄청 늘어났죠. 이제 오늘은 알속기를 하려고 지금 들어왔거든요. 20cm 정도 늘어난 것 같아요. 응? 그죠? 20cm 맞죠? 다 지금 그렇게 다 늘어났어요. 송이가 다 지금 이렇게 송이가 다 늘어나서 포도가 엄청 좋아졌어요. 네, 보세요. 보이시나요? 포도 송이들이 밑에서 봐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쫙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오늘은 알속기를 하는 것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진짜 잘 됐네요. 이거 참 좋죠. 포도가 너무 잘 됐어요. 지금 현재는 그래요. 조금 있으면 이제 이게 10일 넘어가면 색이 온답니다. 색이 오기 시작하니까 이파리 때문에 알속기 하는 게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잘 보이는 데 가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있네. 이게 지금 어깨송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우리 흔히 저기 농사 짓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은 이것이 나중에 포도알이 커서 이렇게 쳐져요. 양쪽으로. 그렇게 되면 사람 겨드랑 같이 생겨요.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들쳤을 때는 포도가 안 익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다 잘라줘도 상관이 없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무게도 좀 <laughs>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중간 자르고 여기도 중간을 이렇게 잘라내 준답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조금씩 이렇게 잘라주면 좀 성글성글해졌죠? 아까보다? 이렇게 빡빡했던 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나중에 알이 커지면서 송이가 형성이 되면서 송이가 아주 멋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양쪽을 잘라주시고 중간 너무 많이 많이 붙었어요 지금 알이. 아우, 이거 골치네. 너무 알이 많이 붙어도 골치덩어리랍니다. 이거 이렇게 잘라내시고 이렇게 중간중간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중간에 이 송이랑 안 다치게 가위질을 잘해서 따내야 됩니다. 이거 매급시 이거 줄기를 잘못 건드려 놓으면 망칩니다. 그러니까 잘 하셔야 돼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 성글성글해지니까 알속기가 되는 거예요. 이파리 때문에 잘 안 보이시네. 제가 혼자 촬영하면서 하려니까 잘 안 보여.
이렇게 중간 이렇게 해주면 되는 겁니다. 알속기는. 보셨죠? 잘 됐죠? 지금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일일이 이거를 하려면은 사람 10명 갖다 대도 이 1000평 하려면은 일주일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충 해야 돼요. 이거 일일이 하려면은, 알속기 일일이 할 것 같으면은 이거 진짜 장난 아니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충만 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 아셨죠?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